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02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수학이 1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문제 풀고 있죠. 50 항상 우리 제자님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56페이지 문제 풀 거죠. 56페이지 02 일품 강의 56페이지 13번부터 15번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쉬는 시간에는 12번까지 풀었죠? 맞습니다. 13번, 15번 풀게 맞네. 13번은 증명에 대한 문제예요. 13번은 증명에 대한 문제인데, AB가 이제 자연수라는 전제 조건 아래서, 2차 방정식이 하나 주었어요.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b 플러스 1x 이렇게 주어졌네요. 는 a 플러스 b. A가 홀수인 해를 가지면, a가 홀수인 해를 이제 가지면 이렇게 돼 있네요. A, B는 모두 짝수이다. A, B는 모두 이제 짝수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A가 참임을 귀류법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요. 귀류법. 결론을 부정해서 증명합시다. 그럼 야이를 부정해야 될 거니까 AB가 모두 짝수이다의 부정은 AB 중 적어도 하나는 홀수니까, 적어도 하나는 이제 홀수니까 분류를 해야겠네. AB 중 적어도 하나는 홀수니까 둘 다 홀수인 경우, AB 이제 둘 다 홀수인 경우 요때 이제 문제가 발생해야죠. AB가 둘 다 홀수, 둘 중 하나, AB 중 하나는 홀수, 하나는 홀수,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인 경우, 하나는 짝수인 경우. 이랬을 때 이제 가정이 문제가 생겨야겠죠. 여기 보니까 홀수인 해를 M이라고 하네요. 홀수인 해 A를 M이라고 놨으니까 AB가 둘 다 홀수인 경우, AB가 둘 사이의 홀수인 경우 야이가 문제가 생긴다. 이걸 문제가 오류가 발생한다. 그걸 보여주면 돼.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인 경우도 야이가 오류가 발생한다. 그걸 보여주면 되죠.
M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대입해도 성립하죠. 어떤 오류를 보여주면 되냐면 m이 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1 곱하기 m. M 할게요. 이렇게 괄호 한 거예요. ab 플러스 1 m. 그리고 여기서 y가 오류가 있음을 보여주면 돼. y의 오류를 보여주면 되죠. Y 역시도 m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1 m a 플러스 b가 a가 오류가 있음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류가 있으면 바로 보여지죠. 왜 보여지냐면 y가 m의 제곱이 홀수예요. Y가 지금 홀수예요. 홀수. 네, 홀수예요. 둘 다 홀수니까 y가 이제 홀수예요. 홀수. 홀수 플러스 1이니까 y가 지금 짝수예요. 짝수. 짝수에다 뭐 곱해봤자 y도 짝수죠. 이 전체가. 근데 둘 다 홀수라고 했으니까 홀수 더하기 홀수는 y는 뭐야? 짝수죠. 그러니까 홀수 더하기 짝수가 홀수가 될 수 없죠. 그러니까 얘가 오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출제자가 A 플러스 1번은 맞았고 2번도 맞았죠. 홀수 짝수. 여기가 홀이니까 홀짝이죠. 홀짝. 홀짝 맞았네요. 그리고 라고 말하거든요. 라고 맞는데 이것도 오류가 있으면 보여주는 게 쉬운 게 야이는 어쨌든 여전히 홀수죠. M이 홀수니까 플러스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라고 했으니까 야이는 이제 무조건 짝수죠. 왜냐하면 홀수 곱하기 짝수니까 짝수 플러스 1이니까 뭐야? 짝수 플러스 1이니까 이 전체가 홀수죠. 전체가 홀수예요. 홀수 곱하기 홀수니까 얘도 홀수죠. 그래서 홀수 더하기 더하기 홀수는, 근데 이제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지금 홀수가 돼버리죠. 근데 홀수 더하기 홀수가 홀수가 될 수 없죠. 그래서 귀류법이 증명됐죠. 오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출제자는 라고 말을 받는데 이 전체가 뭐야? 얘가 짝수죠. 짝수. 그래서 마지막 게 틀렸네요. 짝수. 짝수. 여기가 홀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5번이 틀렸죠. 마애가 지금 홀수가 들어가야 돼. 많은 홀수가 들어가야 되죠. 이런 것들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결론을 부정한 다음에 두 개가 A에 오류가 있음을 보여주면 돼요. A가 오류를. 근데 결론을 부정한 게 지금 두 개라서 두 개로 나눠서 풀었어요. 그랬을 때 좌변과 우변을 비교했는데 같아질 수가 없다 이거. 좌변과 우변을 비교했는데 같아질 수가 없다 이거. 그런 스토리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부터 쉬운 건 없어요. 항상 수학은 고등수학 정도 되면 여러 번 풀어봐야 어떤 결론에 도달할 수 있지, 처음부터 쉬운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죽지 마시고요. 힘내시길 부탁드립니다. 14번 보시겠습니다. 14번. 두 실수 AB에 대해요. AB가 실수랍니다. 전제 조건 AB가 지금 실수랍니다. 그런데 기역, 니은, 디귿 지금 옳고 그름을 고르는 기니디 문제인데 일단은 옳음은 증명할 거고요. 거짓은 이제 반례를 들겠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기역은 보자마자 틀렸네. A가 B이면 끊어서 읽어야겠죠? A 3승 플러스 AB의 제곱 플러스 A제곱 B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다. 이게 뒤에 B의 세제곱이네. 좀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B의 세제곱이다. 디귿 절대값 A 플러스 B가 절대값 A 플러스 B부터 나오지 않았군요. A 플러스 B부터 나오네. 뭐 같은 얘기인데 A가 지금 절대값 A 플러스 B하고 이거 있고 이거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절대값 A 플러스 B가 절대값 A, 절대값 B 이렇게 돼 있는데 2면 끊어서 읽어야겠죠. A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아마 학생들은 이런 거 좀 어려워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그냥 A, B가 실수란 조건만 있잖아요. 뭐 서로 다르다는 말도 없고. 그냥 이거 무조건 안 되죠. 반례가 counter example을 바로 나올 수 있죠. 반례. 뭐 A가 0이고 B가 0이면 안 되는 거잖아. A가 0이고 B가 0이면 0 더하기 0은 0 더하기 0보다 크다가 말이 안 되죠. 그냥 무조건 안 되죠. A는 참이네요. A가 B보다 큰 이 전제 조건이 있으니까 무조건 참이에요. A는. 이런 식을 이제 다 이항해서 보고 있거든요. 선생님은 A 3승 이항하면 마이너스 B의 3승 될 거고, 요거 이항하면 AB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잖아요. 야이를 증명하면 되는 거잖아요. 야이를 통해 가지고 지금 야이를 증명하면 돼. 야이를 증명하면 되는 거잖아요. 야이가 0보다 크다를 증명하면 되는 거죠. 0보다 크다. 근데 야이가 지금 A 마이너스 B로 묶어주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고, 야이가 이제 마이너스 AB를 묶어버릴까요? 마이너스 AB를 묶으면 형태를 맞춰주려고. 그럼 여기가 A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러면 확인하면 마이너스 a 제곱 b, a b 제곱 a 마이너스 b로 다시 묶어버리면 a하고 a는 없어져 버릴 거니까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돼요. 근데 이 a가 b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a는 무조건 양수죠. 둘 다 0 되는 이게 무조건 양수죠. 왜냐면 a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고 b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은데 둘 다 0인 경우는 없잖아요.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하나가 0이더라도 뭐 b가 0이더라고 해도 b가 0이더라도 a제곱은 양수여야 될 거고 둘 다 0인 경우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양수죠, a가. 그러니까 a도 양수가 돼야겠죠. A-b가 양수가 될 거야. A는 b보다 크죠. 증명이 끝났죠. 이건 이제 참이라 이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이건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이 같다는 얘기는 이 절대값을 이제 a 플러스 b하고 a 플러스 b가 같다는 얘기는 절대값 a 플러스 b가 같다는 얘기는 그냥 나왔다는 얘기야. A 플러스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a가 그대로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야이고 야이라는 건 뭐냐면 야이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는 안 보일 수 있어요. 이 보면 이제 이거 어떻게 양변을 제곱해 버리세요. A 제곱해 버리면 요거하고 똑같죠, 그냥. A 제곱해 버리면 요런 형태인 거잖아요. 요런 형태. 원래 이렇게 적어줘도 되는데 이거 통합해도 되니까. 그럼 y는 지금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인 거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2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볼 필요, 똑같은 건 볼 필요 없는 거고 2도 볼 필요 없으면 출제자가 AB가 지금 절대값 AB하고 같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뭐야, 얘가 지금 그대로 나와야 될 거니까 이런 얘기죠. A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더한 것도 0보다 크거나 같다. 곱한 것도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는 지금 요 두 개의 맥락은 음수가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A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곱한 것도 0보다 크거나 같다. 더한 것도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요 얘기하고 지금 같은 얘기죠. 이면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될 거니까 그게 어렵다면 이렇게 할까요? 이 상태에서 B는 이제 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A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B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아, B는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나요? 이항해버리면 B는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요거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두 개를 더한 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그리고 이제 곱한 게 0보다 크다는 건, 둘 다 이제 음수는 나올 수 없다는 얘기잖아요. 둘 다 음수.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만약 A가 음수이면 안 돼요. A가 음수인 순간 이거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A가 0 또는 이제 음수 이렇게 돼야 될 거잖아요. 0 또는 음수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음수 더하기 0이 0보다 크거나 같을 수가 없고요. 음수 더하기 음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수가 없어요. 이 두 조건을 다 만족하려면 당연히 이게 돼야 되죠. 요건 뭐 깊게 설명하진 않을게요. 혹시 궁금하시면 오셔서 물어보시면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았네요. 죄송해요. 지금 15번 좀 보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주면 좋은데 항상 보시고 모르는 건 하고 나서 물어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5번 볼게요. 15번 보면 아니, 순간 제가 지금 문제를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있고 15번을 볼 때 두 양수 x, y에 대해서 해서 좀 안 보였어요. 지금 안 보여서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두 양수 x, y에 대해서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 느낌이 나요. 왜냐면 지금 최소값을 물어봐서 x, y의 제곱 더하기 y, x의 제곱 이렇게 돼 있거든요. X, y의 제곱, y, x의 제곱. 제곱 맞나요? 야, 이 최소값을 구하시라고 해서 y는 이제 2 루트 이제 x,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X, y의 제곱. 그리고 이제 y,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A도 양수고 y도 양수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 쓴 거야. 그럼 y는 이제 2 루트 이렇게 해서 xx 하나 없어질 거고요. 문제가 xy 제곱은 맞나요? 오케이. 왜냐면 이거 없어져 버릴 거니까 x, 분자에 x 하나만 남을 거고 분자에 y 하나만 남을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Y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선 우리가 출제자가 요 등호가 성립하려면 x분의 y제곱과 y분의 x제곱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x3승은 y3승이라는 얘기인데, 그럼 y는 x3승 마이너스 y3승은 0이라는 얘기인데, x 마이너스 y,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0이라는 얘기인데, 그럼 y가 0 또는 y가 0인데 두 양수 xy니까 y는 0이 될 수 없죠. Y가 0이라는 얘기니까 x equal y라는 얘기니까 끝났죠. X equal y라는 얘기는 여기다가 이제 x를 집어넣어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x분의 2가 이제 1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x가 지금 뭐란 얘기예요? x가 2란 얘기네요. x가 2니까 y도 2죠. 그러면 2 루트 2 곱하기 2가 되는 거니까 4 되겠네요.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 답 4. 오케이. 자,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